안녕하세요. 오늘 캠핑을 떠나는데 짐이 한가득이에요. 아, 이거 차에 언제 다 싣지? 안녕하세요, 석입니다. <laughs> 우리 지금 캠핑 떠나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해봐.
어!
왜?
방지턱, 방지턱.
여긴 바다 물 많아. 가자마자 뭐 먹을 건데?
가자마자 원팬 토스트라고 이거를 먹을 거야. 어.
도착했는데 차박하는 곳이 장난이 아니야. 지금 주차하는 데가. 주차할 데가 없어 이제.
다 들어왔네.
어. 꽉 찼어. 저기는 사유지 있는 땅은 만 원이고요. 여긴 무료. 무료는 벌써 지금 아침 일찍 와야 주차할 수가 있어. 아, 지금 궁평항에 도착했고
어떻게 하나 좀.
이제 짐을 풀어야 돼 이제. 어, 그냥 막 챙겨왔네. 토스트를 만들어 볼 건데 아침 식사 준비.
버터까지 가져오고.
버터도 챙겨왔어?
응.
어, 많이 챙겨. 벌써 물 끓는다.
어. 잠깐만.
모닝커피?
응. 모닝 드립커피 조금씩 부수면 돼.
드립커피 한 잔. 와, 커피 한 잔. <laughs> 음, 어, 진짜 좋아.
맛있지? 그치?
음,
또 가져올게, 그래서.
어, 맛있습니다.
어, 마, 아, 맛있어. 그냥 하라고. 오빠, 나, 나 휴지 한 장만.
휴지?
휴지랑 섞어. 아니.
휴지?
잠깐만, 진짜.
어, 씨.
좀 많다, 그리고.
계란 풀고 버터 투입.
음, 음. 너덜너덜.
너덜너덜한데 이제. 맛있어. 근데 맛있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이런 게 맛있었어. 나와서 먹으면 더 맛. 너덜너덜.
와, 한 입 먹어봐.
응. 일단 잠깐 이거 해야 돼. 여기다 이것도 하면 안 되겠다. 다잘 붙이는
음.
짱맛이지 그게.
음. 지금 하나 완성했는데
이렇게 봐야
일단 비주얼은 이래도 맛있을 것 같아. 뭘 자꾸 뚝뚝 쳐. 씨. 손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와.
땅굴땅굴.
음.
어때? 먹을만해?
달아. 먹어봐.
설탕 쳐서 그래. 너무 달아? 응?
음.
음, 맛있네.
맛있다. 계속 먹는다 이제.
응, 시작이야. 아, 그 우동사리 가지고 올 걸 집에.
우동? 아, 우동을 안 챙겼대요. 치즈. 와, 침 고인다 이제.
음, 아니. 아까 안 보였나 보네 그 원팬도.
어, 아까 토스트는 솔직히 조금 그랬다.
그냥 이제 오빠 해먹어. <laughs> 왜 얼음만 나오죠?
그냥 좀 더 뜯어가지고 하면 안 될까?
아니야. 그러면 나중에 입고 또 막으려면 힘들어. 쥐어 자른.
좀 답답한데? 이제 먹을 때도 된 것 같아.
응, 맛있겠다.
단무지. 볼보볼보볼.
맛있게 먹어요.
음, 진짜 맛있어.
진짜?
매콤해. 어, 매워.
우와. 아, 약간 에일 맥주 같은데?
음,
우리가 좋아하는 그런 오후된 맛이지.
맞아.
딱 봐도. 얼음도 가져오려 했는데 까먹었어.
발이 너무 시려워요.
진짜? 어떡해. 나 하나도 안 싫어.
나 여기다 대고 말하는.
나.
다 좋은데 발이 너무 시려.
아이, 겨. 어. 오빠, 이거. 어, 너무 따갑다. 이거 들어, 들어, 들어.
정전기 일어나.
아니, 너무 따스워, 그 옷이. 이거 이름 뭐지, 옷?
이거? 깔깔이.
어, 맞다, 맞다.
이거 들고 다니게?
응. 너무 깝깝해.
너무 뜨거?
응.
이걸 무슨 길이라 그러지? 여기를? 저 오늘 지금 여기를 걸, 걷고 있는데 날씨가 진짜 좋아가지고 딱이야 진짜 오늘.
응, 응. 어제만 해도 엄청 추웠는데.
여기 한번 걷는 것도 좋은 것 같아. 차박하면서.
어, 근데 원래 저기 막혀 있었던 거 아니야? 저기까지 근데 못 들어갔었던 거 같은데?
저기 공사했었어. 맞아, 저쪽에.
음. 오빠 이제 어디 갈 거야?
우리 이제 갈비 먹으러 가야 돼.
또 먹어.
<laughs> 또 먹어. <laughs> 또 먹으러 갑니다.
감, 감자 맛있겠다. 회오리 감자.
그림자.
서울에. 나 찍어야지. 응, 어, 귀여워. 이거 뭐야?
낙조길.
오빠.
어? 잘 나왔지? 날씨 좋은 날에? 그치?
내가 나오자는 날은 딱 진짜 좋아.
우리 이제 가서 아이스크림 먹고 한숨 자고 이따가 뵙겠습니다.
한숨 자고.
저희는 지금 차 안으로 들어왔고요. 지금 이분은 드라마를 보고 계신다.
그냥 집 느낌이지. 오빠 코 골고 잘 것 같은데.
아, 추워. 여기 앉아있어.
우리 뒤에 바로?
음.
어떡해.
먹을 거 달라고 하는 거야.
아, 자꾸 말 시키지 마.
내가 말 시킨 거 아니야. 아, 지글지글 장난 아니네. 엄청 맛있겠다. 우와, 씨. 우와. <laughs> 장난 아닌데, 진짜. 자, 스위스에서 사온 몽키 사칠 한 잔 먹고 푹 자야지. 귀여운 소주잔. 자, 한 잔.
나도, 나도. 또 탔나? 어, 타고 싶네.
아이고, 다 흘린다.
아, 그래.
아이고, 술이 술 아까운 줄 모르고 싹 버리네. 와, 진짜 독해. 아, 목이 완전 타들어가는데?
진짜?
어우.
이것도 안 맞으니까.
이제 우리 캠핑을 마치고 이제 회 먹으러 갈 거거든요. 요 궁평항 앞에 회 직판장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자 이제.
네. 어. 한번 잘해주시면 그 집만 가가지고요.
예. 어.
어메.
살봐요, 많다는
네. 여기만 비었어.
회를 떴다. 우와. <laughs> 와, 때깔 죽인다.